안녕하세요. 손샤인 렘넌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원한 응답이라는 주제로 이어진 강단 말씀을 통해 행복한 한 해를 보내셨나요? 그럼 이천이십오 년의 행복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직 복음만 전하는 강단 말씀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변함없이 이어지겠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질 전망입니다. 여기에 구원의 뜨거운 감사와 감격으로 영적 훈련 및 집회 참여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선교대회와 더블유알씨, 전교인 수련회, 그리고 이십오 년 크리스마스까지 하나님께 방향 맞추고 인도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십오 년도에는 묵상운동의 바람이 거세게 몰아칠 예정이오니 성령 충만한 흐름 속에 몸을 맡겨야 할 것 같습니다. 전교인이 세상 문화와 미디어를 끊는 결단으로 성경 통독에 도전하고 또 독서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삼백 퍼센트 응답을 찾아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을 세우는 흐름을 꽉 붙잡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십오 년은 하나된교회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 모두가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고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에 복음을 전달하는 행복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십오 년도 행복 소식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